안녕하세요. 통일부 유니콘 기자단 십육 기 신예진 임서정입니다. 저희는 지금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에 왔는데요. 이곳에서는 수많은 사료와 작품으로 우리나라의 역사를 생생히 느낄 수 있습니다. 저희는 상설전시가 진행되는 오 층 역사관과 사 층 체험관을 방문하였는데요. 그럼 저희와 함께 한반도를 찾으러 떠나볼까요? 천팔백구십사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의 역사를 담고 있는 일부에서는 하나였던 남과 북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전시는 다양한 소품과 콘텐츠로 구성되어 있었는데요. 그 속에서 저희의 눈을 사로잡은 디지털 아카이브가 있었습니다. 바로 독립운동가의 생애를 소개하는 영상인데요. 저희는 이북에서 태어나 활동했던 최재형 독립운동가에 대한 영상을 시청했습니다. 이 시기에는 한반도가 분단되기 전인 만큼 다양한 작품을 발견할 수 있었답니다. 광복을 향한 우리 조상들의 투쟁이 생생히 전달되는 것 같아요. 다양한 영상을 시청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덕분에 지루할 틈이 없었답니다. 광복을 위한 발버둥과 일본 제국주의의 패망으로 한국은 마침내 광복을 맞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광복 이후 육공화국의 모습을 갖추기까지의 모습을 담고 있는 이 부. 함께 이 부로 가볼까요? 광복의 발자취를 함께 느낄 수 있는 연표가 있었는데요. 당시 사진들도 함께 전시되어 있어 광복을 향한 간절함을 여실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한반도의 아픈 역사, 육이오 전쟁을 엿볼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한켠에는 스탈린이 보낸 암호문서가 있었는데요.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네 시 북한군은 남침합니다. 김일성은 남한이 북한을 공격했다며 사실을 은폐하는데요. 육이오 전쟁으로 주택, 학교, 도로 등 각종 산업시설이 파괴되었으며 수많은 인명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역사관에는 북한군의 수첩도 전시되어 있었는데요. 이 수첩에는 북한군의 남침 준비 과정이 적혀 있었다고 해요. 육이오 전쟁 당시의 물건들을 통해 한반도의 역사를 더 생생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육이오 전쟁 당시 우리나라를 돕기 위해 열여섯 개국에서 파병을, 다섯 개국이 의료 지원을 하며 총 스물한 개국이 육이오 전쟁에 참전했으며 서른아홉 개국이 물자를 지원하여 총 예순 개국이 지원에 나섰다고 합니다.
남북관계와 관련된 다양한 사건을 정리해둔 공간도 발견했어요. 이 부와 삼 부 전시 사이 경치를 볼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었어요. 함께 관람해볼까요? 옥상에서도 경복궁을 바라볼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다고 하니 방문 예정이신 분들은 옥상에서 전경을 감상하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어느덧 전시의 마지막 삼 부에 접어들었는데요. 현대 한반도의 모습을 오밀조밀 담고 있는 전시가 준비되어 있답니다. 삼 부는 분단을 실감하고 북방정책이 본격적으로 시행된 시기인 만큼 분단을 맞이한 한반도의 모습을 느낄 수 있는 전시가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저희는 특히 이 옷에 더욱 눈길이 갔는데요. 이 옷은 개성공단에서 당시 근로자들이 입었던 근무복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제 체험하러 떠나보실까요? 체험관에 들어가면 가장 먼저 체험카드를 발급받습니다. 각자 독특한 세계관을 가지게 되었답니다. 간단한 음식 맞추기 게임! 옛날 사람들이 어떤 음식을 먹었고 어떤 재료를 이용했는지 맞춰보았답니다. 갑자기 어딘가로 전화를 거는 예진 기자. 역사적인 사건들에 대한 생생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전화였는데요. 한반도와 관련된 이야기도 많이 보이네요. 슬로건만 보고 대통령을 골라보는 체험. 누구를 골랐는지는 비밀입니다. 이번 체험은 예진 기자와 서정 기자가 같이 했는데요. 각자 광장에서 어떤 행동을 할지 고르고 캐릭터를 다양한 소품들로 꾸며 광장에 내보내면 캐릭터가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함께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봅시다. 당시의 사건으로 들어가 사진을 남길 수 있는 인생 네컷 기계도 있었는데요. 선택한 캐릭터에 따라 고를 수 있는 사건도 달라졌답니다. 금강산 관광 배경이 당첨된 예진 기자. 저희는 사진 촬영을 마치고 출력해서 소중히 챙겨왔답니다. 이렇게 대한민국 역사박물관 상설 전시에서 한반도를 찾아보았는데요. 저희와 함께한 관람 재밌으셨나요? 한반도의 역사를 생생히 느낄 수 있어 더욱 뜻깊은 시간이었는데요. 실제로 방문해보면 더욱 풍성히 즐길 수 있으니 직접 관람해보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이거 뭐야?
야, 예쁘다.